좋습니다. 자, 대박 역시 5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반입니다. 서반
5만, 5만, 10만. 이건 지금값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50만원에 나왔고요.
12만, 12만. 우리 제가 경매할 때는 거의 제 맘대로 합니다.
호피반
여기서는 제 맘대로 못하지만 이건 하나는 지금값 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만, 15만.
이 대한공사 상공협회
아, 감사합니다. 15만.
이사장 진흥신앙이네요. 이 목포에서도 같이 연합전도 많이 했었는데
자, 뿌리는 허벌나게 좋습니다. 자, 15만, 15만, 15만 마지막.
호피반 150만원입니다. 기업이네요. 참 신기하게는 생겼습니다.
17만 나왔어요. 17만. 자, 만원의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17만, 17만 마지막. 18만 나왔습니다. 18만, 18만 감사합니다. 자, 괜히 영향이 그렇네요.
30만원 은상입니다.
18만.
저기는 계속 경매가 진행 중에 있고요.
자,
<clears throat> 금수산입니다.
18만 나왔습니다.
서반.
<laughs> 자, 18만. 억양이 그래요. 우리가 19만, 만원만 더 해주세요.
서반 금수산
만원만. 자, 19만 없어요. 18만 마지막.
200만원이고요.
18만 누구시죠? 자, 18만 마지막. 우리 이건호 사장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무명 서반입니다.
19만.
여기 난산업 박람회에서 은상을 수상한 작인데요.
이것도 천수도 한때는 꿈의 난초였죠. 지금 꽃값들이 좀 힘들어져서 서로 우리가 힘든데, 아, 천수 내촉입니다.
350만원입니다.
천수 내촉. 천수 내촉. 천수가 최고가는 얼마까지 갔죠?
서반이네요. 아, 신화가 아주 유정처럼
3천까지 갔습니까?
무늬가
4천까지 갔습니까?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자, 천수 내촉. 자, 뿌리 한번 보십니다. 얼마 출발해?
20만원이네요. 사피반 청옥산입니다. 청옥산은 사피반 치고는 무늬가 약간 좀 특이하죠.
자, 천수 내촉 누두경매로 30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30. 천수 내촉 30. 뿌리 좋네요.
100만원에 나왔고요.
이 정도 쓸만하죠? 천수, 자, 우리가 꿈의 난초, 천수, 내촉 30, 35. 35 회장님 한 번 더 불러주세요.
무명 서산반입니다.
35. 입성이 없으세요? 35. 36. 이거 가져갈 수도 있어요.
40만원.
36. 37. 얼마죠?
지금도 저쪽에서는 경매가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37. 천수 내촉이 10만원씩만 잡으면 40만원이고. 자, 한 번씩 40.
관람하신 분도 있고,
감사합니다. 한 번씩 따라가는 것도 난계를 위해서 좋은 현상입니다. 자, 40, 40, 41.
호피반입니다. 무늬가 좀
자, 인자, 촉당 40만원, 10만원씩, 10만원씩.
도색을 좀 잘못시켰나요? 약간 세엽성이긴 합니다만 무늬는 멋있네요.
41. 자, 41. 이럴 때 한 번씩 길러보는 겁니다. 천수 41, 41, 45, 45, 45 마지막 선수 45.
150만원이고요. 중투 아가씨입니다.
아, 이거 더 나와야 되는데. 45 마지막 45 누가 했습니까? 우리 정진아 위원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이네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입변입니다.
자, 송정 두 촉입니다.
10만원.
아주 색상 좋고 건강해 보입니다.
수정 3반이네요.
뒤쪽에 약간의 점이 있는데, 자, 송정 인기 품종 송정 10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3반입니다.
10만. 자, 17만. 17만에 가져가라고 해서 말하지 않겠죠? 자, 17만, 20만, 송정 20만, 25만.
70만원.
소리 좋습니다. 자, 25만. 송정 두 촉 25만, 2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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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6만.
서반 중투네요.
송정 두 촉 26만. 마지막! 마지막!
50만원입니다.
이두근 사장 26만. 자, 26만. 오늘 제일 많이 선방을 해주고 계십니다.
삼광호입니다.
우리 이두근 사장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갈수록 힘이 빠져. 뒤에 한 명씩 빠지고 있어요. 우리 저기 포석에서라도 자리 좀 빨리 채워주세요. 이거 <laughs> 힘듭니다.
130만원 남았고요.
자, 아가씨.
3반 중투네요.
자, 여러분들 아가씨가 나왔어요.
이건
자, 아가씨 세촉입니다. 아가씨 세촉 종자목입니다.
3반
올해 최고 상을 많이 받은 게 아가씨죠.
중투로 3반 중투화가 피었네요.
대상을 한 세 번 탔을까 네 번 탔을까 대상을 받았어요. 아가씨가. 자, 50 출발합니다. 50. 한 소리 말고 출발해. 50, 60, 70, 아가씨 세촉 70, 70, 75, 80.
그것도 예쁘게 피네요. 금상 수상작인데요. 320만원 나왔습니다.
뿌리는 세 개로 다 쪼개도 건강합니다. 80 나왔습니다. 아가씨 세촉 80, 80, 85. 자, 아가씨 90, 아가씨 세촉 90입니다. 자, 90 나왔습니다. 아가씨 세촉 90, 90 마지막
장단엽입니다.
92, 92, 92. 네, 아가씨 부담을 받고 말을 올라갑니다. 자, 92, 92, 92 마지막.
피는
100만원 좋기 너무 펀데. 아가씨 하려면 비싸요.
사피반
92만 마지막! 마지막! 박수 부탁드립니다.
20만원. 3반 중투입니다.
김성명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자, 또 사계 없으신 분들은 자, 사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종자목입니다. 사계.
10만원.
오늘 대상
아가씨 세촉이 92만원 낙찰되고 이제 사계 저희 경매 진행 중입니다.
1위 전북 특별자치도 산업박람회 전시 대상, 네? 얼마요?
호피반입니다.
죄송합니다. 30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30, 50, 60, 자, 사계 60.
25만원.
자, 전진 뿌리 한 가닥, 총 4가닥입니다. 뿌리 4가닥. 괜찮습니다. 자, 뿌리 4가닥 60, 50, 50.
단엽종
괜찮네요, 이거.
웅장하고 건강합니다.
자, 현재 60 나왔어요. 60, 4개 60, 4개 60, 기운은 65만 나왔습니다.
금상 수상작이고요.
4개 65만, 65만, 65만.
500만원에 나왔습니다.
이거 내렸어요. 이쪽이 좀. 65, 65. 4개 두쪽 65, 65, 65 마지막.
3반입니다.
이게 전 뿌리 있어요?
10만원.
한 가지 해주세요.
3반 천상이네요.
아, 전진연분 2, 3번 촉이란다.
50만원입니다.
65 인정하십니까? 자, 인정. 뿌리는 있습니다. 한 가닥. 자, 종자목 2, 3번 촉.
단엽중투라고 나왔네요.
자, 현재 65만, 65만.
단엽중투.
마지막, 마지막.
난 산업박람회에서
이공사님께 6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금상을 수상했고요. 가격은 5,500만원입니다. 3반입니다.
네, 이번 상품은 만물입니다. 만물. 한쪽에 제가 장사를 좀 늦게 해서 1600까지는 사봤습니다. 한쪽에. 자, 현재 만물 4촉. 뿌리 상태 좋고, 자, 현재 만물 4촉, 자기 2촉.
210만원.
사장님 25, 사장님 25, <laughs> 집에 가서 주시고, 자, 25!
3반
만물 4촉 25!
20만원.
27만 나왔습니다. 만물 4촉 27, 박경희 형님, 만물 4촉 27, 28, 감사합니다.
중투 수방이네요.
28. 자, 방문 서비스. 만물 4촉 28, 만물 4촉 28만.
200만원입니다.
안 불러요? <laughs> 만물 4촉 28만. 아, 이쪽 더 나와야 되잖아요. 만물 4촉 28만.
3반 목포입니다.
마지막.
만물대총 28만. 아, 만졌어요. 29만. 29만.
100만원이고요.
29만. 29만 마지막. 마지막. 30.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만물대총 30 나왔습니다.
3반입니다.
30.
이것도 3반 높으네요.
세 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30, 30, 30 축하드립니다. 자,
은상을 수상했고요.
자, 성함이 빨리 전화 좀 해주세요.
90만원이고요.
강도석, 강도석.
3반 미금입니다.
도석. 자, 일어납니다. 제가 일어나 접했을 때는 거의 한 800선에서 접해본 것 같습니다. 장사한 지가 9년쯤 되는데, 자, 일어나 5촉입니다.
350만원 나왔고요. 금상을 수상했고요.
내년에는 호수 달겠죠? 아주 건강합니다. 일어나 5촉 10만 출발합니다.
3반 황금창입니다.
10만. 일어나 5촉 10만.
이렇게 입엽성 난초입니다.
15. 물 전 양방인데 아주 건강합니다. 자, 15는 일어나 5촉 15만.
270이고요.
20, 20 감사합니다. 20.
복륜입니다. 복륜 개백.
5촉 20. 일어나 5촉 20. 21. 일어나 5촉 21.
금상 수상했고요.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20. 이렇게 고맙습니다.
130입니다.
자, 22만. 일어나 5촉 22만.
복륜이 개백하고 남상관이 좀 웅장한데 몇 개 많이 나왔네요.
22만. 연예인 회장님밖에 없어.
사피반, 문영이 사피반입니다.
야, 죽었어요, 지금. 꽉 타요. 자, 한 번 더 불러주세요. 일어나 5촉 22. 자, 23. 자, 대장님께서 23.
122만원이고요.
일어나 5촉 23. 25. 아, 더 감사하시고.
단엽서반 백록입니다.
자, 25만.
백록이 좀 여러 촉 해가지고 몇 분이 나왔었는데요.
자, 오늘은, 자, 경매가니까 판매가고 다릅니다. 자, 경매가로 팔겠습니다.
가격대가 좀 높죠.
25만. 25만. 아, 이런 거 하나 내년에 딱 두세 방 달아서 전시 되면 되지 않습니까?
난산업 박람회에서 동상 수상했고요.
가성비 얼마나 좋아요?
1100만원 나왔네요.
현재 25만. 25만 마지막!
예쁩니다.
마지막! <laughs> 25만 누가 벌써 25만? 아, 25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시회가 계속
어느 나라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 있네. 아, 우리나라는 임채식 사장님 25만.
중투입니다.
자, 송악입니다, 송악.
50만원이 나왔고요.
단엽, 네, 송악 세촉. 아, 우리 단엽은 우리 성민사님. 자, 단엽 10만, 송악 세촉 10만 출발합니다. 10만, 20만, 20만, 30만, 30만, 35만, 송악 세촉 35만, 35만, 35만.
서반 단엽이네요.
자, 볼까요?
금상 수상했고요. 450만원 나왔습니다.
신화가 왕방 올라가게 달렸네. 집에 가서 주무시네. <laughs> 자, 새축이 신화 35만, 36만, 감사합니다.
중투호 웅비입니다.
36만, 37만, 37만, 자, 37만, 38만, 39만, 40만. 아, 다녀봐. 우리 송하고도 뭐가 있죠?
45만원 나왔네.
해야. 자, 거의 비슷하죠. 자, 현재 40만, 현재 40만 나왔나요?
중투호
40만, 다녀 40만, 다녀 총각 40만, 40만 마지막, 마지막 40만 누구십니까?
천종입니다. 참 한때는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몰랐는데
40만, 우리 역시 이두건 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4척이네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기네.
4척에 3천만원. 참 억대를 호가도 나니 이제 1,000만원 밑으로도 떨어졌네요.
이제 조금 긴장이 풀렸다. 다 끝났어 이제.
난게 참 많이 쪼그라들었습니다.
자, 사계를 위해서 연대까지 주무셨습니다. <laughs> 하려고 연대까지 주무셨어요, 여기까지.
무명 단엽종입니다.
자, 멋집니다. 사계. 아, 네? 우리 저기 조종낙양님은 항상 틀려요.
350만원입니다.
자, 120 출발합니다. 120, 150, 150, 150. 자, 오늘 대상 형제주입니다.
동명이 금지 500입니다.
자, 160, 200. 대상 형제주예요. 오늘 저 형제주입니다. 4개 200 넘었어요. 200, 200, 220, 자, 230, 230, 240.
10만원이 나왔네요.
자, 장매치면 장가합니다.
중투호 단군입니다.
240, 250. 아, 우리 박사님 250 감사합니다.
자, 예쁩니다.
자, 260. 네? 280. 자, 280. 아주 건강합니다. 아주 여기서 제가 사계를 보존합니다.
800만원이
자, 290.
나왔어요.
291. 아, 300. 감사합니다. 자, 300. 늘 종자니까요. 좀 키우면 대상 받는다니까요. 대상 형제주라니까요. 자, 300. 자, 여기서부터 10,000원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서반 단엽이네요.
300.
서반 단엽인데 무명 서반 단엽입니다.
301만. 4개, 건강한 4개, 대상 형제주, 구축 301만 나왔습니다. 301만. 우측.
80에 나왔고요.
302만. 302만.
중투입니다.
310만. 감사합니다.
아주 이파리가 엽성이
310만. 310만. 310만 마지막.
광엽이 아주 건강하네요.
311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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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15만. 315만.
이런 거 하나씩 사서 키우시라고. 옛날 촉당 3천만 원대가 그립지 않습니까?
멋있습니다.
자, 315만.
금상, 은상 수상했고요.
마지막 317만.
이
317, 320, 320, 320 마지막 320에 한성호 사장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중투입니다. 80이 나왔고요.
역시 영원한 수상후보 남산관입니다. 종자목 남산관 우측입니다. 50초 50.
중투 송정입니다.
남산관 950.
이제 금년 초는 아직 마스가 좀 덜 벗겨졌는데요.
남산관 여기 밴드에서만 살아도 자, 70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주 무늬가
70.
화려하고 멋있죠.
100만. 100만.
이번 난 산업 박람회에서 은상을 수상했네요.
자, 상태는 이렇습니다. 자, 100만 나왔습니다. 남산관 100만.
150만원 판매 완료되었습니다.
100만. 이건 종자목으로 키워줘서 괜찮습니다.
역시 멋있는 나는 금방 팔리네요.
남산관 구청 100만. 제가 밴드로 키가 130만원 지금 삽니다. 이 정도면. 자, 100만.
꽃피는 사계입니다.
남산관 조청 100만. 100만. 100만 마지막. 100만 마지막. 100만 마지막.
이야, 아주 멋있는데 입상을 못했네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안동 101만. 101만. 101만 마지막.
입상을 못했습니다.
마지막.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2,500만원 나왔네요.
어디나 비슷한 모항나로.
단엽, 무명 단엽이고요.
자, 우리 모항나로 황우상, 모항나로의 황우상 사장님께서 남산관 101만 원에 낙찰해주셨습니다.
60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단엽 종류는 신라네요. 오늘 신라가 여러 번 나왔는데요.
멘붕이 와요, 갑자기.
상장, 중작, 하작 여러 번 나왔는데 가격대도 작에 따라서 많이 다릅니다. 600만원입니다.
역시 청년난초 보름달 되겠습니다. 보름달 이쪽 아주 건강해 보이네요.
보름달이 경매에 들어갔습니다.